안녕하세요, 차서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차서방에서 준비한 차량은요, 더뉴모하비 V6 3.0 디젤 엔진 탑재되어 있는 VIP 등급의 차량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VIP 등급이지만 추가 옵션 300만원 상당 들어가 있는 썬루프 빠진 풀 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드라이브 와이즈 추가 옵션 들어가 있고요. 상시 4륜이라고 하죠. 오토 4륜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8인치 정품 내비게이션과 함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고요. 컴포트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썬루프 빠진 풀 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웬만한 프레지던트 등급의 옵션보다 훨씬 좋은 옵션을 가진 차량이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2017년 5월 등록된 18년 형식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약 12만 정도 되었습니다. 12만 정도 되었지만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관리가 아주 잘 된 성능 all 양호 나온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 또한 하나도 없고 1인 소유의 차량으로서 한 분께서 현재까지 아주 관리를 잘 해오신 내외관까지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차서방 영상 꼼꼼하게 한번 촬영해 볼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영상 보시고 나서 시세 검색해 보신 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 검색해 보셔도 충분히 메리트 있고 자신 있는 전국 최저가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아주 저렴한 금액에 판매가 되고 있는 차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범퍼, 그릴, 본넷까지 본넷 보시는 것처럼 스톤 칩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상품화 작업하면서 붓터치 몇 군데 정도는 있을 수 있습니다. 전 범퍼 또한 마찬가지로 하단 부위에 스크래치나 돌틈이 많은 부위인데도 불구하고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사용감은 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릴 또한 아직까지 광이 반짝반짝하고요. 스크래치 파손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입니다. 기본적으로 HID 헤드램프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LED 주간 주행등, 안개등, 전방 감지기까지 자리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 상태 스크래치 백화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크롬 스포터링 휠 보이시는 그대로 생활 스크래치조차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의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다고 보셔도 되실 것 같아요. 타이어 tread는 한 40% 미만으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썬팅 상태는 전면 유리 포함해서 짙은 농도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보셔도 되실 것 같고요. 측면 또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발판 또한 특별한 충격이나 파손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죠. 운전석 뒤쪽 휠 또한 생활 스크래치조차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한 30% 미만으로 남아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가 준비가 되어 있죠. 트렁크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내부 보시면 먼저 물건 싣고 내리고 하는 부분 인데도 불구하고 사용감은 있습니다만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죠. 이 차량은 5인승 차량이고요. 사이드 트립 또한 사용감은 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크게 신경 쓸 정도의 스크래치나 파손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보이시는 그대로 실매물 촬영하고 있습니다. 우측면 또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조수석 휠 또한 조수석 휠은 생활 스크래치가 여기 중간중간 한두 군데씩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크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닙니다. 사이드 발판 또한 충격이나 파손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죠. 마지막으로 조수석 휠은 여기 끝에 한 군데 정도 살짝 보이지도 않을 정도의 미세한 스크래치 정도 있고요. 휠도 그렇고 외관 상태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포트 패키지 안에 들어가 있는 옵션 중에 하나죠. 메모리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 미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준비되어 있고요. 가죽 상태 보시면 승하차 하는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주름만 조금 있고요. 오염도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한 브라운 색상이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죠. 굉장히 고급스러운 색상인 것 같고요. 관리하기도 편하고 요즘 가장 유행하는 색상의 시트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바닥 또한 코일 매트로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드라이브 와이드 추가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상시 4륜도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상시 4륜, 오토 4륜 다이얼과 함께 VDC, 차선 이탈 후측방, 계기판 조명 다이얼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와이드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전방 추돌 방지 감지까지 기능을 갖춘 차량입니다. 전동 핸들 조향 장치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블루투스 버튼과 함께 오디오 조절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매뉴얼 버튼과 함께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가죽 상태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토 라이트 기능 준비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약 12만 정도 되었습니다. 12만 정도 되었지만 미세누유 한 방울도 나오지 않은 아주 관리 잘 되어 있는 상태고요. 엔진 미션 30일 2000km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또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블랙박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 8인치 정품 내비게이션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후방 카메라와 함께 around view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밑으로 보시면 풀 오토 공조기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 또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주차 감지기, 에코 모드, 핸들 열선, 카메라 버튼, 양쪽 통풍 아닙니다. 운전석만 통풍 있어요. 통풍 열선, 컵홀더 부분 또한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VIP 등급에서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은 썬루프 빼고 모두 추가한 풀옵션급에 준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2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선 준비가 되어 있고요. 2열 시트는 승하차 하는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주름도 없고 오염도 없고 마찬가지로 브라운 색상이 아주 고급스러운 가죽으로 된 시트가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컵홀더 부분, 팔걸이 부분 또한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바닥 또한 코일 매트로 전차주분께서 아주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해 놓으셨습니다. 상부 헤드라이닝 또한 보이시는 그대로 오염이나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한 차량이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릴 것 같고요. 차서방은 내일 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다양한 차량을 원하시면 댓글에 네이버 블로그 밴드 주소 남겨놨습니다. 방문하셔가지고 고객님들 원하시는 차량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유튜브에 댓글로 문의 주셔도 좋지만 댓글보다는 카톡, 문자, 전화를 주셔야 신속한 답변 드릴 수 있고요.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 되도록 최선을 다하고 정직하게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중고차 추천인 차서방 채널에서는 터무니없는 가격, 폭리마진, 허위 매물 없는 그날까지 합리적인 가격의 중고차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